안녕하세요, 마이뮤지엄입니다. 요즘에 제가 레고 리뷰를 거의 안 해가지고 큰 제품으로 다시 하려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조그만 거 하나 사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나온 거죠. 오락실 게임기를 형상화시켜서 만든 요 제품 되겠는데요. 제가 사실 요거 오랫동안 봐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레트로 게임기 모으는 거를 한때 되게 좋아했고, 지금은 요게 좀 부족해서 못 모으고 있지만 항상 레트로 게임기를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레고 같은 경우도 요즘 신세, 요즘 나오는 게임기나 게임보다는 레트로 쪽에 몇 년 전부터 관심을 두고 제품을 만들어 왔죠. 생각해 보면은 아, 닌텐도인데 북미 버전이죠. 패미콤, 그 우리가 보통 사용했던 패미콤 말고 북미판 엔이에스라고 하는 슈페미콤을 레고로 만들어 왔었고요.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 게 아타리 게임기도 만들었었고요. 그 요번에 새로 나오는 게 휴대용으로 만들어진 팩을 사용할 수 있는 최초의 게임기인 게임보이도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가도 보니까는 게임패드를 형상화시킨 걸 또 출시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또 게임기를 레트로, 특히 레트로를 보고 만드는데, 제가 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모아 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절로 전원이 들어온 것들을 같이 비교했는데 크게 얼추 맞아서 같은 진열장에다가 두려고 합니다. 특히 이것들은 전원이 들어와서 모니터가 나오는 거라 저희의 파워 라인 옵션 아시죠? 파워 라인을 이용해서 상시 켜두는 걸로 하고, 얘는 뭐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어, 이 게임 안에 보면은 음, 요번 거는 제가 뭐 사실 총평이나 이런 거 내릴 만한 어떤 큰 값어치가 있거나 디테일하거나 그런 게임기는 아니라서 크게 뭐 총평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스티커가 약간은 들어가는데 여기 메인 화면이나 옆에 사이드에 있는 것들은 어, 프린트가 되어 있고 스티커가 아니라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옛날 게임기를 형상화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자체가 여기 뒤에 보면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이게 옛날 브라운관 모니터, 씨알티라고도 하죠. 그 모니터의 어떤 튀어나온 부분을 형상화시켰다고 보면은 될 것 같고요. 항상 또 우리도 옛날에 이티비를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 뒤에 보면은 그 고전압 주의하라고 항상 이렇게 마크가 붙어 있는데 이것도 그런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믹이랄 건 특별히 없고요. 동전 집어넣으면 아래로 나오는 건데 동전 집어넣으면은 꼭 이럽니다. 아까 참 잘 됐는데 동전 넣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이 정도의 기믹밖에 없고, 그 다음 뒤를 열면은 여기 보면 이제 다시 한번 게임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형상화시켜서 좀 재미있는 소재로 만들었는데, 요거는 예전에 아타리 게임기 편에서도 보다시피 보면은 아타리 게임기 열리면은 안에 게임방을 만든 그 형상화를 여기 좀 더 조그맣게 축소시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정도가 다예요. 뭐 굉장히 커다란 장점이 있거나 움직이거나 하는 것들은 아니라서, 또 어떤 이게 만약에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이었다면 분명히 안에 있는 게임도, 또 그리고 또 여기 위에 있는 스티커도 실제로 존재했던 게임 회사나 게임을 형상화했을 텐데 그러진 못했고요. 그냥 슈팅 게임 정도로 형상화를 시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드는 시간은 뭐 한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다 만들 수 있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요 게임기와 함께 전시하기 위해서 만들어 봤고, 어, 오랜만에, 정말 진짜 오랜만에 레고를 만들었는데 이제 슬슬 노안이 온 건가 봅니다. 눈이 아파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다시 만들면서 블랙펄이 오는 그날까지 기다리면서, 블랙펄이 오면 그때는 한번 제대로 리뷰하면서 블랙펄이 진짜 예쁘게 들어갈 수 있는 장식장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 장식장과 함께 공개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빨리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였고요. 어, 마이뮤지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리뷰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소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게임하러 갑니다. 안녕히.